그들 앞에서 오히려 패하여 쫓기는 신세가 되어 버린 거예요. 아이성 정복에 패한 그들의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4절에 보니까 의기양양해서 올라갔던 지금 그들은요, 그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자, 오늘 5절에 보니까 또 그들 가운데에서는 36명쯤 이미 목숨을 잃었어요. 그리고 성문에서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그 비탈길에서 그 백성들의 마음이 녹아서 물같이 되는 것을 오늘 성경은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탐이 끝난 이후에 그들의 모습과는 전혀 달라요. 그리고 정복하러 올라갔던 그들의 모습과도 이미 전혀 다른 모습인 거죠. 승리를 확신하며 정복을 위해 올라갔던 그 길이 지금은요, 패배의 길이 되었고 자신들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도망치는 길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보여지는 그들의 모습은 여리고성을 정복했을 때의 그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지리적으로는요, 여리고성은 해발 한 270m 정도 된다고 얘기해요. 근데 이에 비해서 아이성은 해발 800m 정도 되는 이 산지에 위치해 있는 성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아이성의 그 사람들과의 싸움은 평지에서의 싸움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산에 위치한 곳을 정복해야만 하는 싸움이었어요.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요, 산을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은 그 더 배로 들 수가 있겠죠. 아이성의 입장에서는요, 오히려 내려가는 싸움이니까 그들보다는 더 힘이 덜 쓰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러한 예상치 못한 일을 당하는 이 이스라엘의 마음은요, 승리에 대한 확신에서 패배와 절망과 두려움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5절 끝에 보니까 백성의 마음이 녹아서 물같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음이 녹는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이미 여호수아서 2장 9절과 11절에서 나오는 표현입니다. 근데 여호수아 2장 9절과 11절에서 사용될 때의 의미는 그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 앞에서 두려움으로 이 여리고 사람들의 마음이 녹아내릴 때 이 표현을 썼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세 앞에서 사람들의 마음이 녹아내리는 것을 표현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반대인 거죠. 아이성 앞에서, 아이성의 사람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녹아내리고 있는 거예요.
전쟁의 패배 앞에 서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그냥 녹아져서 아무런 일을 할 수 없는 그러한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자들의 모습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세 앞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마음이 녹아내려졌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히려 이방인의 그 기세에 눌려서 마음이 지금 녹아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1차 아이성 정복은요, 실패로 끝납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성 정복 실패의 이 근본적인 원인은요, 7장을 계속해서 읽어보면 사실 그들 가운데 있었던 죄가 그 원인이었어요. 실패의 원인은요. 여리고성 정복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명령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6장 17절에 보니까 여리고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라 라고 이런 명령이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7장 1절을 보면 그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범죄를 합니다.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아간이 바로 이 바쳐진 물건을 취한 거죠. 그러니까 이 여호와의 명령에, 하나님의 이 명령에 어겼어요. 이 명령에 어긴 순종하지 않는 죄, 바로 이것이 바로 이 아이성 패배의 일단 1차적인 원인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본문에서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성 싸움과 그 외의 다른 사건들과의 여러분 차이점이 하나가 발견이 됩니다. 아이성 정복을 준비하는 그들의 계획 속에는요, 사실 하나님이 없었어요. 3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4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에서 12돌을 이렇게 취해 세우는 그 장면이 나타나고요. 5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에서 난 자들에게 할례를 행하는 장면이 나타나요. 그리고 6장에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 정복을 계획할 때 이런 일들이 나타납니다. 근데 3장부터 이 6장까지 이러한 일들이 있을 때마다 늘 있었던 하나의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었어요. 우리 이것은 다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경 여호수아 3장 7절을 한번 보시면 가지고 계신 성경, 자, 여호수아 3장 7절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소리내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아멘. 자, 또 한번 찾습니다. 4장 1절입니다. 4장 1절 시작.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자, 5장으로 가볼게요. 자, 5장 2절입니다. 5장 2절 시작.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아멘. 마지막이에요. 6장 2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3장과 4장과 5장과 이 6장 우리가 읽었던 이 구절에서 여러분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표현을 찾으셨습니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라는 표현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라고 하는 이 표현이 3장부터 6장까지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공통적으로 드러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어서 이 7장으로 다시 돌아와서 보면 여러분 아이성 정복을 하는 그 준비 과정에 보시면 앞에서 언급되었던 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그 장면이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따라 실행하는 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아이성 정복을 위해서도 여러분 지금까지 늘 해왔던 대로 아마 그들은 했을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정탐을 하고 거기에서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좀 더 나은 유익이 있을 것인가라는 많은 아마 일들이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어떤 동일한 반복된 패턴 속에서 나타나지 않는 것이 뭐예요? 여호와의 말씀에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들은 여호와의 이 말씀을 듣는 그러한 모습들이 여기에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움직였던 그 앞의 사건들과는 달리 여기서 그들의 판단과 결정의 근거는 뭐예요? 그들이 보았던 거예요.
오히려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수아는요, 앞의 내용과는 달리 정탐꾼들의 말을 듣고 실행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그 장면이 아니라 정탐꾼의 그 말에 의해서 지금 이 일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3절을 보면 정탐꾼들이요, 2, 3천 명만 올라가도 우리가 아이를 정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말에 여러분 4절 보니까 몇 명을 여호수아는 보냅니까? 3천 명 정도를 사실 보내게 되는 거죠. 또 그들이 뭐라고 말해요? 괜히 많은 사람들 보내어서 우리를 수고롭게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었어요. 그 정도로 쉬운 싸움이라고 그들은 생각을 한 것이죠. 하지만 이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참패였죠. 쉽게 이길 수 있을 것만 같은 그 싸움에서 그들은 참패하고 맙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될 정도로 그들은 한없이 무너져 내려버렸어요. 무엇이 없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없었을 때. 어디에 따라가지 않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가지 않았을 때. 앞에 일어났던 사건과 이 아이성 싸움에서 나타난 그 일에 나타난 그 사람들은요, 서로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3장부터 6장까지 나타난 여호수아와 7장에 나타난 여호수아가 다른 인물이 아닌 거예요. 앞에서 여리고성 정복을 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과 오늘 아이성을 정복하기 위해 올라갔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백성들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동일한 지도자와 동일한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둘의 사건 사이에 가장 큰 차이점이 뭐였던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있었느냐? 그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나아갔느냐? 아니면 본인의 계획과 그 시선에 따라갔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께 물어가는 삶입니다. 늘 하나님의 개입이 필요한 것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러한 삶인 거예요. 지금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의 결과인 것이죠. 그럼 우리에게 그 은혜 베푸신 그 하나님께 우리는 늘 물어가야 되는 거 아닐까요? 우리는 늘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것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마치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도 내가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은 없지요. 우리가 부르는 찬양 가운데 여러분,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라는 이 가사를 가진 찬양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없다라고 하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 험난한 생활, 이 삶을 우리가 헤쳐나갈 수 있겠어요? 우리가 어떻게 이 주저앉은 자리에서 우리가 일어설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가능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거지요. 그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가는 삶, 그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가 들어있는 것, 이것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여러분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그 계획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이 계십니까? 그 하나님께 여러분 물으며 날마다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늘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고요. 늘 우리는 하나님께 물으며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 묻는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이죠. 그분의 말씀을 듣고 행했을 때 여러분, 여호수아에게는요 실패라는 것이 없었어요. 오늘 가셔서 3장, 4장, 5장, 6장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했던 그 여호수아의 삶과 오늘 7장에 나타나고 있는 이 여호수아의 삶이 얼마나 다른 것인가를 여러분, 우리는 확연하게 구분하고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분의 말씀이 없었던 그에게는요, 남겨진 것은요, 쓰라린 패배였고 실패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것도요, 그분의 말씀을 듣기 위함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함인 것이고요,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기를 위함이라는 거죠. 사실 그래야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사실 그렇게 되는 것이 정답인 것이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때 우리는 여러분 그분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의 자신의 계획 속에 우리의 삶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계획 속에 우리의 삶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의 삶에 따라가는 것이요, 정답인 거지요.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이 정답인 것이고, 그분이 이끄시는 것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 정답인 거예요.
그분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우리는 늘 그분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분에게 귀를 기울여야 되고요. 늘 그분에게 물어야 되는 것이죠. 늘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일같이 물으시는 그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평생의 삶이 그분 앞에 나아가는 삶이 되고, 또 여러분의 매일의 삶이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삶이 되고, 늘 여러분의 살아가는 그 매일의 발걸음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루하루의 그 우리가 내딛는 그 발걸음 가운데 주께서 계심으로 우리는 은혜를 고백할 수 있는 거고요. 우리가 매일같이 내딛는 그 발걸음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계시기에 우리는 늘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와 더불어 주님께서 붙잡으신 그 손 놓지 않고 매일의 삶을 묵묵히 걸어가시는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